자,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이른바 필수 예제 하나를 좀 같이 해결해 볼 건데, 많은 책들에서 이러한 문제를 게시해 놓으면서 이제 두 가지 풀이 방식을 제시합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 그래서 저도 그 두 가지의 풀이 방식을 모두 사용해서 풀이를 한번 해볼게요. 자, 문제를 두 번 풀게요. 똑같은 문제를. 먼저 그 직전에 공부했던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에 대한 내용 있죠. 관계식 두 가지 공부했죠. 그 내용 가지고 일단 요 문제를 해결해 볼게요. 세타가 제2사분면의 각이고, 자, 그 다음에 사인 세타가 5분의 4일 때 그때 코사인 세타, 탄젠 세타의 값을 구해보자 그랬습니다. 앞으로 이런 상황이 자주 있을 겁니다. 사인 세타의 값을 알려주고 코사인 세타의 값을 알아봐야 된다거나, 아니면 코사인 세타의 값을 알려준 뒤에 사인 세타의 값을 알아봐야 된다거나, 그런 상황이 자주 있을 텐데, 그때 이제 떠올려줄 만한 관계식이 직전에 공부했던 요 식입니다. 같은 각에 대해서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결과가 1이다라고 공부를 했었죠. 자, 요 관계식과 함께 사인 세타가 명확하게 주어졌으니까요. 코사인 세타의 값을 찾아보는데, 자, 사인 세타가 5분의 4라 했으니 사인 제곱 세타는요, 5분의 4를 제곱해서 25분의 16이겠죠, 값이. 그럼 코사인 제곱 세타는 지금 25분의 9여야 이 등식이 성립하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코사인 제곱 세타는 25분의 9다라고 바로 결정을 내려줄 수 있는데, 자, 이렇게 식을 한 줄 더 적겠습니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이 부분을 넘긴 거예요, 지금. 1- 사인 제곱 세타 해가지고 이렇게 계산해서 우리가 구했던 값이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거는 코사인 제곱 세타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궁금한 건 코사인 세타고, 코사인 세타는, 자, 코사인 세타는 5분의 3일 수도 있고요. 또는 마이너스 5분의 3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지금. 자, 제곱한 게 25분의 9니까. 근데 위에 전제 조건이 주어져 있어요. 세타가 제2사분면의 각이고 라고 돼 있죠. 자, 이 말이 의미하는 바는 사인 세타만 양수고 코사인 세타, 탄젠 세타는 음수야 라는 거랑 똑같은 말이라고 지금 해석해 줄 수 있겠고, 아, 코사인 세타는 부호가 음수여야 됩니다. 그래서 5분의 3은 아니고 마이너스 5분의 3이 되겠네요. 코사인 세타의 값을 확정 지어줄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의 값을 확정 지었기 때문에 사인 세타와 연계를 해가지고 탄젠 세타의 값을 또 구할 수가 있어요. 우리 관계식 하나 또 공부했거든요. 탄젠 세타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코사인 세타 분의 사인 세타 해주면 되죠. 자, 이렇게 분수식을 만들어주면 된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5분의 3 분의 5분의 4 이렇게요. 그래서 분모 분자에 5를 곱해보면 이렇게 5가 날아가면서 마이너스 3분의 4라는 답이 나오겠죠. 맞습니까? 자, 코사인 세타, 탄젠 세타 다 구해봤습니다. 답을 구하는 과정에서 앞에서 공부한 관계식이요. 삼각함수 사이 관계라면서 요 파트에서 공부했던 관계식 두 가지를 다 적용해 본 거예요. 이 관계식과 그리고 탄젠 세타를 구하면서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는 탄젠 세타다. 그 관계식. 자, 두 가지 관계식 공부했던 거 다 적용해 봤고, 더 앞에서 공부했던 그 삼각함수의 값의 부호에 대한 내용도 여기 지금 적용이 돼 있죠. 세타가 몇 사분면의 각이냐에 따라 우리는 사인, 코사인, 탄젠 세타의 부호를 결정해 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얘기했던 대로 이 문제를 한 번 더 풀어줄 겁니다. 또 다른 풀이 방식과 함께 우리 삼각함수의 정의 때 열심히 공부했잖아요. 그때의 기억을 되살려주면서 이번 챕터에서 공부한 내용을 여기다 모조리 한번 적용해 봅시다. 자, 삼각함수의 정의를 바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볼 건데 주어진 조건이 이렇잖아요. 세타가 2, 3면의 각이고 자, 그 각 세타에 대해서 사인 세타는 5분의 4야 라고 정확하게 값이 주어져 있어요. 그 상황에서 코사인 세타, 탄젠 세타의 값을 생각해 봐라는 건데 자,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우리가 그림을 하나 그려줍시다. 그림을 그려줄 건데 어떻게 그려주냐? 자, 4분면 위에다가요. 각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을 좀 그려줄 건데요. 각 세타가 2, 3면에 가기로 했으니까 동경이 뭐 이쪽으로 대충 뻗어간다 칩시다. 그러면서 동경에 대한 그림을 그려주는데요. 점 하나를 일단 찍을게요. 그쪽을 향해서 동경이 쭉 뻗어간다 칩시다. 동경은 반직선이지만 요까지만 그려줄게요. 원점부터 요 지점까지. 자, 거리가 5라고 치고 그리고 요 지점에 y좌표를 4라고 설정해 주는 순간에 요 지점에 y좌표를 4라고 가정해 줍시다. 그러는 순간에 자, 지금 원이 이렇게 그려진다 칩시다. 원의 중심 원점인 원이 이렇게 그려지고 동경이 이쪽으로 뻗어가면서 그 동경이 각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라 칩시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삼각함수의 정의 때부터 봐오던 그 그림이에요. 이 상황을 그림으로 이렇게 옮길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사인 세타는 5분의 4네라고 대답해 줄 수 있는 상황 맞죠? 그림 보면서 사인 세타를 대답해 본 적은 많지만 이 상황을 그림으로도 이렇게 옮겨줄 수 있는 거 맞죠? 그러면서 이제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자, 5의 제곱은 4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이니까 지금 여기 x좌표는 마이너스 3이라고 우리가 값을 찾아줄 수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이제 이 세타에 대해서 코사인 세타는 5분의 마이너스 3이야 라고 대답해 줄 수 있겠죠. 탄젠 세타는 마이너스 3분의 4야 라고 대답해 줄 수 있고, 그래서 그림을 이렇게까지 잘 그려줘야 될 필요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주어진 상황을 이러한 그림으로 옮겨가지고 생각할 수는 있어야겠어요. 자, 지금 사인 세타가 얼마라는 게 명확히 주어져 있고 옆에는 세타가 2, 3면의 각이라는 정보까지 있으니까 동경의 위치를 하나로 잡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냥 이 정보만 주어져 있어가지고는 자, 이 세타가 1, 4분면의 각일지도 몰라요. 그래서 동경의 위치가 하나로 정해질 수가 없는데 옆에 세타가 2, 4분의 각이라는 조건이 같이 주어져 있으니까 동경의 위치를 하나로 정할 수 있었고, 그럼으로 인해서 세타에 대한 코사인 세타의 값도 탄젠 세타의 값도 하나로 확정 지을 수 있었죠. 자, 이렇게 삼각함수의 정의 때 봐오던 그 내용을 연상해가지고 문제를 또 해결해 볼 수 있었습니다.